아무리 그래도 멀쩡한 가정을 깨는 게 말이 돼? 저 집 남편은 술버릇이 좀 고약한 것뿐이에요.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잖아요.
다미 씨도 문제가 있어요. 돈도 안 벌면서 살림도 엉망이니 남편한테 그런 대접을 받죠. 또 저 집 남편이 처갓집한테 얼마나 무시를 당했는데. 그러니까 그걸 아내한테 풀지.
얘야! 다 내 아들 잘못이야. 내가 미안하구나. 돌아오면 내가 따끔하게 혼내주마. 하지만 이렇게 유치장에 가두는 건 아니다. 어서 경찰한테 가서 용서했으니 빨리 풀어달라고 하렴. 멀쩡하게 생겨서 심보가 고약하네. 내 아들한테 원수 졌어? 헛소리 말고 썩 가요!
성다미 씨, 왜 이혼을 망설이시는지 알고 있습니다. 변호사로서 저흰 다미 씨 의사를 존중합니다. 하지만 이혼을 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앞으로 있을지 모를 리스크와 권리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리스크? 내 아들은 내가 잘 타이를 거요. 제3자는 빠져!
어르신도 같이 들어보시죠. 재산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성다미 씨 명의로 집이 한 채 있습니다. 시청 자료를 열람해 보니 그 일대는 지금 개발 중이고요. 곧 다미 씨의 집이 있는 단지가 개발 구역에 편입될 수도 있죠. 그 집은 성다미 씨가 대학생 때 부모님에게 받은 혼전 재산이죠. 법적으로 따지면 혼전에 소유하고 있던 집의 이주 보상금도 혼전 재산에 속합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 중에 받은 보상금은 나중에 입증하기 어려우니 결혼 후 형성된 재산에 관한 협의서를 작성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유언장 작성도 생각해보세요. 극단적인 상황이지만 만약 가정폭력으로 사망하게 된다면 다미 씨의 남편이 상속 1순위입니다. 하지만 유언장을 작성하면 다미 씨의 의사에 따라 유산을 처분할 수 있죠. 예를 들어 그 집은 부모님이 사주신 거니까 보상금은 그대로 부모님께 돌려드릴 수 있어요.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다. 혼전 재산이라니. 게다가 내 아들이 때려 죽인다니. 얘야, 다 헛소리야. 이번엔 정말 단단히 혼을 낼 테니 달라질 게다. 이제 시대가 변해서 출가 외인이란 말은 어긋나지만 사돈은 너랑 절연하겠다고 큰소리 쳤는데 그 돈을 돌려줄 필요 없어.
부모님과 관계를 끊었다고 하셨는데 확인해야 할 게 있습니다. 그게 구두상의 일인가요? 아니면 서류를 작성했나요?
아버지가 그냥 말로.
구두상으로 한 이야기라면 유산 상속에 아무 영향도 없습니다. 만약 부모님의 유산 상속권을 박탈하고 싶다면 어르신, 앞으로 가정폭력이 일어나지 않게 아드님을 엄히 혼내겠다고 하셨죠. 성다미 씨는 이혼을 원치 않으니 문제는 해결됐습니다. 법에도 인정은 있으니 유언장까지 작성할 필요는 없겠네요. 그럼 부모님과 상호간의 법적 권리를 포기하겠다는 협의서를 작성하세요.
그래, 사소한 다툼을 이렇게 크게 만들 일이 뭐 있나? 잠깐, 상호간이라니?
네, 상호간의 유산 상속권을 포기하는 겁니다. 이런 일이 있었죠. 한 여성이 사고로 죽자 그 부모도 충격으로 사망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유산이 사위에게 넘어갔어요. 배우자의 사망으로 혼인 관계는 끝났지만 친족 관계는 유지되기 때문에 상속권은 있었죠. 물론 상속받기 전에 재혼했다면 친족 관계가 끝나기 때문에 상속권도 박탈됩니다. 물론 성다미 씨와 부모님께서는 관계를 끊었으니 이런 일이 발생할 가능성은 희박하죠. 하지만 이런 상황까지도 감안하셔야 합니다. 성다미 씨, 방금 전 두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부모님께서 결혼을 반대하신 것 같더군요. 그렇다면 부모님께서는 유산을 다미 씨와 사위에게 물려주고 싶지 않으실 겁니다. 유산 상속은 양측이 서로 원치 않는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협의서 작성해 보세요.
아니요.
욕심 많은 노친네들, 무슨 염치로 돈을 안 줘? 시집 보낼 때 맨몸으로 보냈잖아. 시집 와서 줄곧 내 아들 빨아먹고 살았으면서 유산도 안 준다고? 내 아들도 무시하고 얼어 죽을 고약한 것들!
그만하세요.
다미 씨, 너무 고깝게 듣지 마. 저 변호사가 뭔데 멋대로 관계를 끊으라 마라 간섭이야.
부모님 좀 설득해봐. 결혼한 지도 한참 됐는데 이제 받아주시겠지.
그래, 어서 애를 낳아. 손주 보면 부모님도 사위로 인정해 주실 거야.
그만들 하시라고요! 제발 그만하라고요.
성다미 씨, 원하시는 게 뭐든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할게요. 이혼 서명.